자, 오늘 가야 할 집은요.
아, 아우, 만 팔십 세 되신 어르신이 보라 아파트고 혼자 사시는 독거노인이시네요.
음, 음, 음,
또 복잡한 가정사로 기초수급자로 보장받을 수
음, 받을 수, 어머, 어,
받지 못하고 기초연금 노인 일자리 소득등으로 생활 중이시래요.
아이고, 어떡해.
음, 아유, 근데 어르신이 당뇨, 고혈압 등 노인성 질환으로 건강도 좋지 않아 생활이 어려운 차상위 일 인 세대라고 하시네요.
아, 난 이런 게 제일 안타까워.
나 보네. 맞아요.
이게 나는 정말 힘들어 죽겠고 나는 고돼 죽겠는데 밖에서 볼 때 멀쩡하게 보는 거.
음.
이 서류상으로 뭐가 가족이 있는가 봐요. 올라가니까.
엄청 밝더라고요, 어머님 얼굴이.
음, 음,
그리고 아마 지금 늦은 식사하시는 것 같아요. 라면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음.
애기는 떡라면, 어머님은 그냥 라면. 어, 얼큰하게.
얼큰하게.
어, 김치가
응.
어,
혹시 우리가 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렇게 통에 담겨 있어서 너무
어,
아, 그럼 우리가 준 거 맞는데.
맛있어 보이더라.
어, 그 혹
예.
응.
동그란 통에
예, 맞아.
맞아, 맞아. 그 셰프 예찬에서 주신 게 그거예요.
어, 너무 맛있어 보였어.
어, 김치, 김치 먹고 싶다.
아,
어,
거기 앉아서 같이 한 젓가락. 아, 나 그걸 보면서, 아, 저게 우리가 그래도 전달해드린 김치인가?
어, 맛있어 보여.
이런 생각을 했.
아니, 장미 애 자체가 굉장히 애가 맑, 밝았어.
어, 음,
음,
밝았어. 어우, 막, 아휴, 그, 그 아픈 것만 나으면 정말.
그럼.
그게 또 이게 우리 같이 갔던 방, 방석영 어머니랑 또, 응, 두 분이 또 저렇게 정성을 보내주시니 참.
어, 남해연 어머니. 응.
그 또 책 사보라고 또 돈 주시는 분도 계시고.
어, 그렇지.
<laughs> 아이고, 고마워라.
그러니까요. 아유,
네?
어,
바로 이게 그 김치야. 어,
예.
어, 색깔이 너무 좋았어.
그게. 어, 과일도 이게 뭐라고 하지?
청포도에 얘는 골든 키위 같아요.
골드키.
아우, 이거 숟가락으로 이렇게 따 먹으면 진짜 키
그럼요.
맛있어.
맛있는데. 응.
그리고 그때도 왜 당뇨에 키위 좋다고 그때 이야기 했었어요.
예, 예. 어르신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좀 들어가도 될까요? 어, 어.
그냥 바닥에 놓을게요.
뭘 그렇게 고맙습니다.
저거는 쌀하고 김치하고 과일.
괜히 눈물 날라고 그래서 뭐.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냥 나이는 많아도
음,
놀면은 누가 보태주는 사람 없으니까 이 다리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아파가지고서
그래도 어머니, 그러게. 우리 어머님이 하체가 약하시네, 이렇게 보니까 이제.
굉장히 약해요.
그렇죠.
음.
그냥 그래서 그냥 사는 데까지 이렇게 그냥 살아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러지.
선도 누가 찾아오는 사람 없는데
어,
음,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어,
근데 간지가 한 이 년 됐어요.
아유, 어떡해.
아유, 예,
아파가지고서. 이 독거노인이 왜 안 되냐면은 딸이 있어요.
예. 아,
음,
딸이 있는데 신랑이 잘 본다고 그때 이제 안 됐는데 이제 얘네들이 이혼하려고 한 이 년째 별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런데도 그렇게 별거 해도 안 된다 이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서류상.
그 저기 서류가 들어가야지 된다 이거 이혼 서류가.
서류상. 음,
그 사이가 다 잘 보면 나를 주냐고 지 그리고 지 마누라도 별거 하니까 도와주지도 않고 그렇게 하는데
어.
아유.
어머니 가서 일하시고 하려면 힘드실 텐데. 아이고, 이 다리 좀 봐.
그러니까 어머니, 우리 어머니
괜찮아요.
아유, 사, 다리에 이렇게 살이 하나가 없어.
다리가, 그러게.
뭐,
어머니한테 잘해 잘하셔.
<laughs> 그러게요.
엄마는 진짜 엄마한테 잘해야지 돼. 엄마는 한번 가면은 세상 저겨도 못 보고.
음. 이게 이렇게 다 파스를 붙이셨어요.
아이 <laughs> 아파가지고 지금 <laughs>
근육이 다 아프신 거 아니야? 예, 그쵸.
아파요. 이, 이 허리에서 여기까지 그렇게 아파요.
청소하시려면 계속 이렇게 막 무릎도 꿇으시고 이래야 되잖아요.
괜찮아.
음, 예.
죽지 않은 그 얼마나 고맙고 진짜 너무 고마워.
어,
요새 그냥 추석에 돌아오니까 누가 찾아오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더 마음이 더 쓸쓸해요.
음, 더 외롭지. 외- 외롭고 쓸쓸하시지, 맞아.
쓸쓸해.
그리고, 그리고 우리 할머니가 주신 말씀 꼭 기억하고 있을게요.
응.
저희, 예,
어머니한테, 어머니한테는 진짜 못 가더라도 밤에라도 늦게라도 전화 한 통화 아무 일 없냐고 전화하고.
꼭 할게요. 음.